네, 안녕하세요. 정쌤의 기타레슨 정쌤입니다. 이 시간에는 검정치마의 기다린 만큼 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해볼게요.
왜 그리 내게 차가운가요? 사랑이 그렇게 쉽게 변하는 거였나요? 내가 뭔가 잘못했나요? 그랬다면 미안합니다.
네, 나오는 코드는 C 코드, E7 코드, A 마이너 코드, F 코드, G 코드. 자, 이렇게 코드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주법 알아볼게요. 자, C 코드 잡고 5번 줄, 2번 줄을 동시에 뜯습니다. E7 코드 잡고 6번 줄, 2번 줄 동시에 뜯습니다. 자, A 마이너 코드 잡고 5번 줄, 2번 줄 동시에. 자, F 코드 잡고 4번 줄, 2번 줄 동시에 뜯습니다. 다음 G 코드 잡고 6번 줄, 2번 줄 동시에 뜯습니다. 다음 C 코드 잡고 5번 줄, 2번 줄 동시에 뜯습니다. 자, 후렴 한번 해볼게요.
사실 난 지금 기다린 만큼 더 기다릴 수 있지만 왠지 난 지금 이 순간이 우리의 마지막일 것 같아.
자, 후렴 부분도 똑같이 처음 시작할 때 근음과 2번 줄을 동시에 튕겨주면 되겠습니다.
네, 이 곡은 참 분위기 있는 곡입니다. 아르페지오 주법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많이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